알았어, 알았어. 엄마가 해줄게. 알았다고. 알았어, 알았어. 거기 간식이 들어갔어? 알았어, 해줄게. 기다려. 알았어, 엄마가 해줄게, 해줄게. 거기 간식 들어갔어? 거기 간식 들어갔다고? 알았어, 알았어. 꺼내줄게, 꺼내줄게. 꺼내줄게. 조금만 기다려봐. 알았다고. 알았어, 엄마가 해줄게. 알았어. 아우, 왜 이렇게 목소리가 커. 엄마가 해준다고 했지? 안 꺼내져? 꺼내. 네가 꺼내서 먹어. 안 돼? 알았어, 엄마 해줄게. 알았어, 해줄게, 해줄게.